안녕하세요. 어느 할매입니다. 여기는 경산시 하양읍, 그리고 저기 지나가는 차들이 지나가는 데는 대부교, 대주동과 부호동 중간에 금호강이 흐릅니다. 그래서 저 다리를 대부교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. 여기가 코스모스 군락지로 여기 이때쯤 되면 사람들이 많이 구경하러 오고, 심지어 여기 막 장사꾼들이 와갖고 장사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습니다. 작년만 해도, 작년에 와봤을 때는 여기 막 자풀이 하나도 없고 코스모스만 꽉 들어차 갖고는 막 너무너무 예뻤습니다. 근데 올해는 이게 관리하시는 분들이 신경을 덜 썼는지 이거 보니까 전부 다 자풀이네요. 코스모스는 뜨문뜨문 옳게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. 좀 더 신경 써갖고 여러 사람들이 다 여기 일부러 구경하러 와갖고 실망하지 않도록 좀 잘 가꿔줬으면 좋겠는데, 그리고 요 강 쪽으로 요렇게 오니까 여기는 그래도 코스모스가 여기도 자풀이 많습니다. 많지만은 여기는 그래도 코스모스가 조금 보이네요. 작년에도 자풀은 안 보이고 코스모스는 꽉 들어차갖고 진짜 행복한 마음으로 여기 코스모스 구경하고 가서 집에 가만히 있어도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마음에 새겨질 정도로 코스모스가 너무 예뻤는데 이번에는 올해는 와보니까 실망스럽네요. 관계하시는 분들이 좀 더 신경 써갖고 내년에는 이쁜 코스모스를 키워주시기 바랍니다.